네, 오늘 함께 분석할 종목을 현대임스 가지고 왔습니다. 이 종목은요 하반기에 정말 강력한 성장 모멘텀을 기대하고 있는 가운데 이 차트에서도 매우 긍정적인 상승 흐름이 지속적으로 포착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반기 엄청난 호재를 가지고 있는. 현대임스 오늘 저랑 같이 차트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거고요 두 번째로는 종목에 대응하는 방법부터 신규 매수는 또 어떻게 해야 될지 같이 알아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영상 건너뛰지 마시고요 처음부터 끝까지 집중해서 보셔야지 손실 보지 않으시고요 큰 수익 낼수 있습니다 자, 영상을 보시기 전에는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특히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면은 제가 영상 촬영할 때 엄청나게 힘이 됩니다 아 그리고요 우측에 이거 우리 구독자분들 다 받으셨는데 오늘 처음 오신 분들 우연히 제 영상 클릭해서 보시는 분들 많으시죠? 자 그러신 분들 오늘 진짜 큰 행운 잡으신 겁니다. 제가 직접 만든 주식 기법 자료가 있는데요. 자총 200페이지가 넘는 책입니다. 기존 가격 다 무시하고 이제 한시적으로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우측에 고정된 번호, 이 번호로 문자 2번 보내주시면 바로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아 이거는 소진되면 영영못 받으니까요. 빨리 요거부터 신청을 하시고 나머지 영상 보시길 바라겠고요. 이 특강 자료에 대한 설명은 영상 후반부분에 있습니다. 여러분께 제가 드리는 마지막 선물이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한분더 빠짐없이 무조건 다 받아가셔서 읽어보시길 바랄게요. 아마 일주일 정도면은 다 읽을 수 있을 텐데요. 아주 머리에 쏙쏙 들어올 거예요. 다 읽고 나서 제가 남긴 영상 다시 한번 보시면은, 아, 이게 그때 이런 내용이었구나라는 깨달음도 얻게 되실 겁니다. 자, 그러면서 여러분들 주식 실력은 어때요? 엄청나게 올라가 거예요. 그리고 이 특강 자료를 활용해서 나중에 강의를 할 수도 있으니까요. 그때는 아마 무료가 아닐 겁니다. 그러니까 미리미리 받아두시길 바라겠고요. 네, 현대임스는 지속적인 영업이 증가를 통해서 기업의 펀더멘털를 강화해 나가고 있습니다. 어, 이는 단순한 테마주가 아닌 실질적인 성장성을 갖춘 기업이란 점에서 매우 긍정적으로 우리가 이 기업을 볼 수가 있는 거고요. 특히나 이 한미 정상회담을 앞두고 구체화되고 있는 이마스카 프로젝트와 관련된 수혜에 대한 기대감이 이미. 벌써 이 현대입시에 형성이 되고 있어요. 이와 함께 이제 국내외 항만 크레인 교체 수요 증가와 그리고 탈중국화 정책이 맞물리면서 이 국내외 크레인 시장에서의 추가적인 수주 그리고 납품 계약의 기대 또한 우리가 안 해볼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게 끝일까요? 절대 아니죠. 자, 모두가 아마 엄청 기다리고 있는 이슈일 것 같습니다. 이 현대임스와 관련해서는 현재 현대 시장에서 1조 원 규모의 경험 매각 이슈가 거론이 되고 있습니다. 이 대형 M&A 이슈를 가지고 있는 종목으로 이미 주관사 성장이 끝났고요. 그 현재 이 매각과 관련해가지고 굉장히 빠른 속도로 진행이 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되고 있어요. 이 하반기가 다가올수록 엄청난 호재를 갖고 있는 이 현대임스는 앞으로 시장에서 지금보다 더 더욱더 부각이 될 수밖에 없겠죠. 자, 그 현대임스 우리가 매수하고 싶다고 해가지고 그냥 다 매수할 수 있을까요? 네, 그렇지도 않습니다. 현대임스는요 시장에 유통이 되고 있는 주식 수가 적은 품절조로 분류가 되어 있기 때문에요, 여러분 지금보다 더 시장에서 부각을 받아주고, 그리고 매수세가 조금만 유입이 되어도요 주가가 큰 폭으로 움직일 수 있는 특성을 가지고 있게 돼요. 그래서 향후에 잠재적인 상승 동력을 더욱더 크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예 현대임스는 영업이익의 증가 그리고 정책 의 수혜 대형 매가 이슈까지 가지고 있는 이 품절주로서의 특징까지 이런 종목을 안 보면 어떤 종목을 봐야 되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요. 이 하반기에 굉장히 크고 결코 작지 않은 호재들이 연이어서 예고가 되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요. 여러분 이 현대임스 꼭 관심 종목로 넣고 봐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우리는 현대헬스 차트 보면서 조금 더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대헬스 차트입니다. 예, 과거에는 고점을 찍고 좀 급격하게 조정을 받는 패턴을 반복해왔던 모습이 확인이 되는데요. 최근 들어서 어, 이 종목의 상승기류가 좀 심상치 않게 바뀌고 있어요. 마치 블럭을 쌓아가는 것만이 차곡차곡 올라가면서 예, 앞전에 보여지는 이 매물 구간을 전부 소화해주는 모습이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트를 다시 한번 보시면요, 과거의 급등락 패턴과 다르게 최근 현대엠스의 차트에서는 자 꾸준하게 거래량이 유입이 되면서 자 상승 추세가 만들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자 이런 유형의 움직임은 이 급등주 패턴에서 자주 볼수 있는 형태죠. 또한 이 투자 심리가 서서히 견고해지고 있다는 긍정적인 신호로서 우리가 해석을 해볼 수도 있습니다. 특히 앞전에 강한 저항을 발생시켰던 구간들의 이 매물대를 전부 다 뚫어주고 이 상단에 안착해. 했다는 점은 앞으로 현대입스가 추가 상승의 가능성을 더욱 더 높여주는 핵심적인 포인트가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듭니다. 이 현대입스가 품절주의만큼 이런 종이수량 움직임 뒤에는 큰 상승이 숨어 있을 가능성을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트레이딩하면서 항상 염두에 두어야 한다는 거꼭 기억을 해주세요. 자, 현대입스 현재 보유 중이라면요. 자, 21,100원 구간 확인이 됩니다. 해당 구간 이탈하지 않는다면요. 하반기로 갈수록 더욱더 엄청난 호재들이 기다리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현대입스, 결국에는 시간 싸움이라는 거꼭 기억해 주시면서요. 조금 더 흐름 지켜봐 주면 좋을 것 같고요 반대로 신규로 좀 진입을 고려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22,500원 구간 확인이 됩니다 해당 구간을 중요한 지지구간으로서봐 주시고요 이 구간을 깨지 않고 이 추세를 지속적으로 유지해 간다면요 결국에는 이 현대입수도 상방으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가능성에 기대를 가지고 있고 여러분 이 종목 같이 봐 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현대입시는 조정이 나오면 나오는 대로 그리고 상상하 상승한 대로 여러분 꾸준한 관심을 가지고 지켜봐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러한 일은 누가 지켜보죠? 제가 실시간으로 지켜보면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고 있어요. 자, 오늘 제가 이야기 드린 구간이 다시 온다면, 누구보다 빠르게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동안 제 도움 많이 받아보신 분들은요, 여기서 수익 실현 정말 많이 해보셨을 건데요. 자, 그런 분들, 계속해서 도움을 받아보실 분들은요, 무료니까요. 자, 부담하지 마시고요. 010-7397-2438번으로 문자 1번 주시면요, 예, 현대임스. 실시간으로 대응하는 방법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왜 무료냐면요. 여러분들 이걸 좀 해주셔야 돼요. 바로 구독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많이 많이 공유해 주세요. 그래서 이 채널이 상승하는데 도움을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무료입니다. 부담하지 마시고요. 010-7397-2438번으로 문자 주시면은 이 현대임스 끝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절대로 포기하지 마시고요. 이 현대임스 결국에는 시간 싸움이라는 거꼭 기억해 주시면서 이 현대임스로 큰 수익 내시을 바라겠습니다. 네, 제가 장을 지켜보다가 특히 사항이 있다면은 가장 먼저 저희 소통방에 미리미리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빠르신 분들은 이미 이 소통방에 많이 들어와 계신데요. 자, 아직 소통방에 입장하지 못하신 분들이 계시다면은 입장 방법 아주 간단해요. 제 영상 하단에 댓글 열어보면요 이렇게 링크 주소가 있습니다. 그 링크 주소 타고 소통방에 넘어오시면 되고요. 어, 지금 한1 0 0 0명 정도 이 소통방에 이제 넘게 모여 계신데요. 이 소통방에서는요. 자, 장 시작 전꼭 관심 종목에 넣고 당일 매매를 해야 되는 종목 그리고 시장 주도주 그리고 대장주로만 골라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상한 종목 매매하지 마시고요. 이 장전에 제가 드리는 종목만 매매를 하셔도요. 여러분 수익률에서는 이 시장에서 절대로 뒤처지지 않을 겁니다. 이 주식 투자로 힘들어하시는 분들 이 너무 많기 때문에 제가 앞집마다 무료로 이렇게 매일 매일 관심주 추천주를 드리고 있고요. 여러분 돈안 냅니다. 이거 공짜예요. 게다가 뭐 이틀, 3일 기다렸다 오른 종목 절대 아니고요. 자 당일입니다. 당일, 당일날 빠른 수익이 나와줄 수 있는 종목들을 엄선해서 여러분들께 제가 매일 매일 세 종목씩 추려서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게다가 여기서 끝이 아니죠 자, 아침마다 미국장이 어떻게 흘러갔는지 그리고 또 우리 시장은 어떻게 흘러갈, 흘러갈지 여러분들이 놓치면 안 되는 중요한 뉴스들까지도 실시간으로 모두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어요 뿐만 아니라 이 관심 종목에서 이렇게 상승이 나와주게 된다면은 이렇게 대응을 하는 방법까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립니다. 자, 매일매일 장중에 쉴새 없이 꼭 봐야 하는 뉴스들, 그리고 지금 보는 것처럼 대장주들, 시장을 주도하는 주도주, 그리고 매집주까지 주식으로 손실을 만약에 여러분들이 보고 있다면요. 매일매일 수통방에서 이렇게 공짜로 안내 드리는 무료 추천주, 이 수익 챙겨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우선은 입장하셔서 이 계좌 회복에만 하세요. 자 그럼 다시 한번 설명 드리도록 할게요. 영상 하단 댓글 열어 보면은 링크 주소가 있습니다. 이 링크 주소 타고 수통방으로 입장해 주면 되고요. 그럼 저는 여러분들 수통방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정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한테 중요한 얘기 딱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끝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선물 하나 준비했는데요. 어떤 선물이냐고요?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자, 지금부터 그 선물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드릴 거니까요. 여러분 집중해 주시고 그럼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네, 여러분들 제가 좀 다른 유튜버들과는 다르죠? 제가 어떤 방향을 지향하느냐? 여러분들과 같이 공부를 하면서요. 여러분들의 실력을 무료로 향상시켜드리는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영상에서 제가 드리는 가격들, 이런 부분에서 지지가 나와주고 다시 한번 돌파가 나와주는 이런 구간들을 짚어드린 것을 보면서 많이 신기해 했을 것 같은데요. 물론 예측한대로 흘러가지 못한 종목도 있지만 그럴 땐 제가 누구보다 빠르게 실시간으로 소통방에서 여러분들에게 대응 방법에 대해서 빠르게 알려드리고 있죠. 주식의 기본적인 원리인 종목의 반등과 상승을 이해하시면서 매매하실 수 있도록 제가 교육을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네, 상승이 나왔을 때 이런 고점 부분에서 매매를 해오진 않으셨나요? 그동안 뇌동 매매를 해왔었다면은 지금부터 제가 하는 얘기 잘 들어보시고요. 앞으로도 이런 매매를 계속 할 것인가 심각하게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될것 같습니다. 네, 제가 한시적으로 무료드리는 주식강의 전자책입니다. 자, 1강부터 9강까지 이어져 있고요. 각 챕터별로 나눠져 있는데 이 챕터별로 약 15페이지 정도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글씨 자체는 큰 글씨로 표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쉽게 읽을 수가 있고요. 혹여라도 이 내용이 어렵지 않을까 하고 걱정하실 분도 계실 것 같은데요. 추가적인 설명이 전부 다 적혀 있기 때문에 내용 자체에 대한 걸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것 같아요. 또 제가 이 소통방에서 그때그때 바로바로 지속적으로 강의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요. 여러분들 책에서 나온 내용 그대로 이제 실전 매매에서도 바로바로 바로 적용이 가능합니다. 이 주식을 잘하기 위해서는 먼저 알고 있어야 하는 게 있죠. 이 주식이라는 건요. 크게 상승을 하는 종목은 이미 시장에서 정해져 있습니다. 이 정해진 시기에 맞춰 재료와 이슈가 함께 나와주면서 폭발적인 상승을 하는 것처럼 보여주는 것일 뿐이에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도 큰 상승이 나와주는 종목을 미리미리 알수 있도록요. 종목의 매집 여부를 판단하는 것부터 그리고 차트의 흐름, 마지막으로 고점 신호까지 이 강의에 모두 담아냈습니다. 자, 주식을 잘 몰라도 그리고 주식을 잘 알아도 그동안에 여러분들이 접해보지 못했던 시장의 규칙을 이번 기회에 한번 배워봤으면 해요. 네, 상승하는 종목과 하락하는 종목에는 각각의 나름대로의 수익 공간이 존재합니다. 상승하는 종목은 절대로 일직선으로 상승하지 않고요. 보는 것처럼 조정을 받은 후에 자, 본격적인 상승을 시작하게 됩니다. 이 하락을 하는 종목도 마찬가지예요. 자, 일직선으로 하락을 하지 않고요. 지속적인 조정을 받으면서 하락을 하게 돼요. 자, 크게 올랐던 종목은 떨어지면서 다시 반등이 나오게 되고요. 시장에는 이런 패턴이 존재하고 항상 변화하고 있습니다. 이 세력들은 어떻게든 이제 여러분들이 돈을 벌지 못하도록 한다는 거예요. 자, 초보 개미들은 항상 돈을 잃고요. 중수개미들은 요런 데서 이제 돌파매매 이런거 시도하다가 돈을 많이 잃죠. 거기다가 이제 고수개미들은 총을 잘 보다가 경제 위기에 한방으로 나락으로 떨어지게 돼요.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이 7강의 주제인데요. 이 시장에서 이기는 방법이 없을까 정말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책한 권에 이책한 권으로 누구나 여러분들도 체력주를 매매할 수 있는 실력을 가지고 감을 익힐 수 있도록 만들었고요. 여기서 중점적으로 이제 기술적인 부분, 그리고 장중의 패턴까지 자, 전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어떤 매매를 해야 될까요? 자, 오로지 대장주, 주도주, 매집주만 매매를 해줘야 합니다. 자, 대장주, 주도주, 매집주만 매매하는 이유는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전자책에 모두 설명을 해 놓았으니까요. 여러분도 이거 직접 읽어 보시고, 눈으로만 읽지 마시고, 마음으로 주식의 원리를 이해해 주면 될것 같아요. 읽다 보면 또, 아, 그렇지, 그렇지, 맞아. 내가 이래서 그동안 돈을 잃었었네. 라고 새롭게 알아가는 부분도 있으실 거예요. 이게 제 마음 같아가지고는 그냥 첨부 파일로 해가지고 올려놓고 싶어요. 사실. 근데 그렇게 되면은 일부 악덕 업자들이 이거를 재가공해서 마치 본인들이 만든 자료만이야 이제 유료로 또 재판매할 사항이 벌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그러고 싶지는 않거든요. 정말로 뜻이 있고 주식을 좀 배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만 한시적으로 무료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긍정적인 요구도 하지 않고요. 만약에 긍정적인 요구를 한다, 그러면 그냥 싫어요 누르시고 채널 차단해 주시면 돼요. 어, 모든 분들께 제가 그냥 무료로 첨부 파일로 해서 어, 배포해드리고 싶지만 이 자료들이 제가 정말 심혈을 기울이고 그리고 소중하게 노력해서 만든 자료이기 때문에 방금도 얘기드렸다시피 이 악용되는 거 전 절대 원하지 않습니다. 제가 어, 공이 되는 것도 원하지 않아요. 그래서 꼭 신청을 해 주시는 분들에게만 무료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청하는 방법 지금부터 좀 알려 드리도록 할게요. 네, 저, 제 영상 하단에 보시면 댓글에 링크 주소가 있습니다. 이 링크 주소를 열어 보시면요. 자 스크롤에서 내려 보시면은 어, 이렇게 체크하시는 곳이 있어요. 그 아무데나 중복으로 체크하셔도 괜찮습니다. 예, 체크하시고 스크롤을 내려 주시면은 여기에 성함이랑 연락처 정확하게 적어주시면 돼요. 이 적어주실 때 다른 연락처를 적게 된다면은 제가 따로 연락을 드릴 수가 없겠죠. 그리고 이 유튜브에서 시청하실 종목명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저 그리고 저희 구독자분들이 어떤 종목에서 고생을 하고 계시는지 제가 파악을 할수 있기 때문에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이에요. 자, 가장 하단에 제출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단 5초 밖에 걸리지. 조금만 더 간편하게 신청하고 싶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네, 걱정 마세요 자, 상단에 보시면 아테나 전문가 문자 다이렉트 발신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저희 모바일이라고 되어 있는 거 클릭해 주시고요 옆에서 메시지창으로 연결이 됐는데 여기다가 전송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빨리 받으셔서요 여러분들 저와 같이 공부해서 앞으로 나아가는 겁니다 여러분들 실력 무조건 제가 향상시켜 드리겠습니다